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감자밭 옆에 자그마한 정원 쪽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가지 꽃이 폈는데요. 부분 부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이 꽃은 노루오줌인데요. 꽃이 한 1m 20 정도 꽃대가 길게 올라가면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, 굉장히 뿌리 쪽에는 개근이 튼튼하게 이렇게 뭉쳐갖고 자라는 뿌리가 굉장히 개근으로 뭉쳐 있습니다. 절개리 같은 데 심으면 굉장히 좋은 화초 같아요. 이거는 조그만 언덕이 있는 데다가 페투니아를 심어놨는데 굉장히 풍성해졌습니다. 요즘 꽃이 이렇게 자그마한 언덕에. 이거는 은쑥인데요. 은쑥이 굉장히 예쁘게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. 화단의 한쪽을 분위기를 살려주는 은쑥인데요. 키가 크면은 뿌리 우쪽을 잘라주면은 또 풍성하니 이렇게 올라옵니다. 예쁘게 풍성하니 은색으로 꽃이 이렇게 꽃처럼 활짝 이렇게 풍성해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옆으로는 또 곱슬머리 소나무가 굉장히 예쁜 모습을 주고요. 여기는 둥근 향나무 굉장히 예쁘죠. 그리고 또 국화도 가을 되면 굉장히 예쁜 꽃으로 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겹 안개꽃인데요. 하얀이 굉장히 아름답게 꽃이 오래가고 아주 맑고 예쁩니다. 굉장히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데요. 꽃도 굉장히 오래가고 풍성하니 중간 부분을 묶어줬더니 예쁘게 모여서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. 꽃을 양쪽으로 또 겹 안개꽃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양쪽으로 이렇게 펴 있는데요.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.
금계국하고 여러 가지 꽃이 이렇게 모여서 피어 있는데요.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비도 와서 놀다 가고, 여기는 가을에 국화꽃이 피면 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홍화씨인데요. 잇꽃이라 그러죠. 뼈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씨앗으로 보리차처럼 끓여도 먹고 또 다방면으로 해서 드시면은 뼈 건강에 굉장히 좋은 영양을 주는 홍화씨 잇꽃입니다. 제가 꽃을 보고 싶어 꽃이 너무 이렇게 가시가 있지만 예뻐서 해년마다 씨를 잘 보관했다가 씨를 이렇게 심는데요. 봄에 이맘때 되면 꼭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. 아무데나 심어도 홍화씨 잇꽃은 굉장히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올해도 한 조금만 합니다. 가로 세로 한 1m 정도 된가요? 여기다가 이 꽃을 심었는데 씨를 뿌렸는데요. 이렇게 잘 자라주어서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함께 담아봅니다. 한 곳에 여러 가지 꽃이 펴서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심다 보니까 꽃이 이렇게 여기저기에 도란도란 이렇게 많이 펴 있습니다. 이거는 느릅나무인데요. 정원수 느릅나무를 심었는데 이게 쫙 퍼져서 이렇게 수양느릅입니다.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또 꼬리풀이 이렇게 꽃을 피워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것도 조금 있으면 두메부추인데요. 보라색으로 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필 것 같습니다. 두메부추가 굉장히 풍성하니 잘 자랐습니다. 온추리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서 또 장관을 주고 있습니다. 온추리는 키가 1m 50 정도 돼서요. 요즘 피는 꽃하고 같이 포인트를 줘서 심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온추리 키가 한 1m 50 정도 되니까 한 70cm 정도 올라온 꽃을 온추리 꽃 뒤쪽에다 심으셔서 온추리하고 요즘 피는 꽃하고 여기에 이제 70cm 정도 되는 꽃하고 같이 나란히 이렇게 심으면은 꽃이 이렇게 환상을 주면서 이렇게 층층으로 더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